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그래, 그럼 큐티에 할렐루야, 큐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새학기 새로운 반, 또 새로운 선생님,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적응하고 있나요? 어, 이 새로운 시작을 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만남의 축복이 함께하길 목사님이 함께 기도할게요. 어, 이제 여러분 학교에서 여러 친구들을 만날 텐데요. 친구 사귈 때 아무나 말 걸어준다고 막 사귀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고 주의해야 할 친구들이 좀 있어요. 바로 이 말만, 말만 앞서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어, 이런 사람들은 앞에서는 그럴듯해 보이고 막 다 할 줄 아는 것 같고 다 가진 것 같아도 실제로 나중에 보면 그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차분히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혹시 이 친구가 그렇게 말만 앞선다면 그런 친구들은 좀 멀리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요, 이 성경에도 이런 분들이 있다고 하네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이 귀한 말씀 가운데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손가락 원, 투, 쓰리 모두 체크하셨나요? 이제 다시 이야기하지 않아도 성경은 몇 번 읽는다? 세 번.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세 번 성경을 읽었더니 어떠신가요? 이제는 성경이 이 눈에 좀 보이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목사님과 함께 다시 천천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대제사장들과 이 백성의 장로들이 와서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누가 이런 권세를 주었소? 이렇게 물었죠.
그런데 이들 마음도 이해가 되는 게요, 대제사장들은 제사, 예배를 주관하는 오늘날 목사님들이거든요. 성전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당연히 이 대제사장들만의 역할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딱 오셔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이들이 당황할 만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준 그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이런 질문을 하면서 그들의 이 속마음, 진심을 물으셨습니다. 대제사장, 교회 장로들은 그 당시 우리들만이 진짜야, 우리들만 하나님의 자녀야, 우리들을 통해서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우리 말을 믿어야 해, 그렇지 않으면 모두 다 죄인이야, 이렇게 했던 자들이거든요. 사람들은 모두 세례 요한을 하늘로부터 내려온 선지자라 믿었지만 이들은 자기들의 자리를 뺏길까봐, 혹시 자신들보다 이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 더 인기가 있을까봐 경계하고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랬던 그들이었기에 당연히 이 예수님의 이 질문에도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왔다고 하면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할 테고, 사람으로부터 왔다 하면 사람들이 요한을 예언자로 믿고 있으니 두려울 따름이고 말입니다. 결국은 잘 모르겠습니다 대답할 수밖에 없었지요. 예수님은 이들의 모습을 두 아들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라고 말했는데 첫째 맏아들은 싫습니다 대답했지만 그 뒤에 뉘우치고 다시 일하러 갔고요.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 알겠습니다 대답은 했지만 결국 어떤 일도 하지 않았죠. 예수님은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둘째 아들과 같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중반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삼십이 절 요한이 너희에게 의의 길을 보여주려고 왔는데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그를 믿지 않았다.
할렐루야. 그저 말로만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만 있으면 충분해요, 예수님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자기들이 지금껏 세워왔던 이 자리를 뺏길까봐, 누려왔던 이 권세를 잃을까봐 참된 세례 요한의 복음을 듣고도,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전히 말만 앞선 채 진짜 우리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우리가 입으로만, 이 말로만, 형식으로만 예수님을 믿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든 우리가 진짜 참된 주님의 이 복음을 듣고 만났다면 바로 회개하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말로만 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아닌 삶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때로는 싫어요, 안 돼요, 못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달았다면 내 삶을 돌이켜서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이 첫째 아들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한 주간 돌아보며 말이 아닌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